네, 저희 투씨에스지는 이제 이천팔 년도에 설립이 돼서 십사 년 동안 이제 아이티 보안 솔루션 기술 서비스를 이제 다양한 뭐 공공기관이나 뭐 금융, 제조, 유통기업 등을 대상으로 서비스하고 있는 회사고요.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현재까지 청년 친화 강소기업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이번 전시회는 저희 자사 솔루션 세 가지, 그리고 저희가 총판을 담당하고 있는 솔루션 두 가지, 총 다섯 개의 솔루션을 전시를 하고 있고요. 주요 솔루션으로는 지금 옆에서 보이는 이제 재택근무에 대한 이제 피씨 보안 관리를 해주는 큐에스 이씨알엠 홈 에디션 솔루션이 있습니다. 이 큐에스 이씨알엠 홈 에디션 솔루션은 이제 재택근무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이제 보안 위험 요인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솔루션이고요. 이제 피씨에 대한 취약점 점검부터 이제 사내망에 접속하는 피씨의 네트워크에 대한 제어, 그리고 이제 컨텐츠에 대한 유출 방지 기능 등을 제공을 하는 재택근무용 전용 피씨 보안 솔루션입니다. 예, 저희 재택근무에 대한 피씨 보안 관리를 제공을 해주는 저희 큐에스 이씨알엠 홈 에디션 제품은 재택근무 환경에서 사용자들이 사용하는 사용자 개인 피씨에 대한 이제 보안 환경을 보장해주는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사용자 피씨가 이제 보안 취약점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 내부 업무망에 붙지 못하도록 재택근무 전용 보안 환경을 보장해주는 솔루션이고요. 이제 이 피씨가 정상적으로 재택근무가 가능한 환경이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때부터 이제 재택근무 연결을 허용을 해줍니다. 그 이후에는 보안 정책에 위반되는 행위들을 사용자가 했을 경우에 이제 보안 정책 위반에 대한 행위를 탐지해서 내부적으로 정보가 유출이 되는 부분들을 모니터링할 수 있고 보안 관리, 보안 관리를 할 수 있는 솔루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내부 업무망에 붙어서 이제 보안에 위반되는 행위, 화면 캡처라든지 이제 문서의 생성, 데이터에 대한 전송, 혹은 블랙리스트에 등록된 프로그램 실행 등에 대한 과정들을 거치게 되면 그런 부분들을 이제 중앙에서 탐지하고 차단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솔루션입니다. 이제 최근에 전자금융감독규정 개정안이 이제 발효가 되면서 올해 일월 일일부터는 이제 안전한 피씨의 그 보안 환경이 보장되어 있는 환경 하에서만 재택근무가 허용이 되도록 개정이 됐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완전하게 보장을 해줄 수 있는 솔루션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제품은 이제 악성 메일 모의 훈련 솔루션 비에스디 이 점 영 제품입니다. 실제로 이제 기업 내에서 랜섬웨어가 감염되는 경로가 대부분이 이제 사용자가 무심코 실행한 이메일 첨부 파일을 통해서 감염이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사용자의 반복적으로 훈련을 수행함으로써 사용자가 랜섬웨어가 사용자의 랜섬웨어 감염을 예방해주는 훈련 솔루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훈련을 거듭할수록 사용자들이 보안 의식 레벨이 높아져서 랜섬웨어가 감염되는, 지금 보시는 대로 이제 랜섬웨어의 감염 추이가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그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반복적인 악성 메일 모의 훈련을 수행함으로써 이제 기업 내에 이제 면역 레벨을 높여주는, 보안 의식 레벨을 높여주는 형태의 솔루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제 악성 메일과 유사한 형태의 이제 이메일 컨텐츠를 사용자들에게 발송을 해서 사용자가 이제 랜섬웨어 감염으로부터 이제 지금 대응할 수 있는 효과를 제공하는 솔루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뭐 연말정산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뭐 공공성에 대한 내용 혹은 트렌드, 뭐 최근처럼 뭐 코로나 십구가 유행하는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 예방주사에 관련된 메일을 위장을 해서 실제 악성 코드가 포함되어 있는 메일인 것처럼 사용자에게 보내서 사용자들이 훈련을 하고 대응할 수 있는 이제 효과를 제공하는 솔루션입니다. 예, 저희가 원래는 이제 보안 솔루션에 대한 유통이나 아니면 기술 서비스를 전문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는 회사였는데요. 이제 자사 제품을 개발을 해서 저희 자사 보안 솔루션을 재택근무에 대한 피씨 보안뿐만 아니라 기업 내 환경의 endpoint 피씨 그리고 네트워크, 서버에 대한 이제 다양한 보안을 아우를 수 있는 보안 솔루션 통합 라인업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